오늘도 어김없이 링과의 한판 승부로 다꾸를 시작합니다. 하고 내가 당근을 해서 받은 게 많지. 최근에 보라색은 많이 썼으니까 감귤색으로, 감귤색으로 가는 거야. 완전히 새 거를 주셨네. 어, 오, 딱 맞는데, 아, 딱 맞진 않네. 그렇다면 이거를 양면으로 꾸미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얘로 요렇게. 아이씨, 얘도 묘하게 조금 남잖아. 어떡하지? 아닌가? 딱 맞나? 헉! 딱 맞는 것 같아. 아이고, 왜 안 되지? 얘를 여기다 요렇게 합치려고요. 감쪽 같죠? 그리고 얘를, 아, 여기가 또 애매하네. 음, 음, 일단 잘라볼까? 얘도 어떻게 얘를 이렇게 끝에를 맞추면 이쪽이 요만큼 남는데 이만큼 여기가 더 넓어요. 애매하게 남겠네. 그러면 음, 어떡하지? 일단 붙이고 생각하자. 아니면 요거를 두 겹으로. 오케이. 좋아. 붙였습니다. 색깔 너무 이쁘다. 뒤에 저는 이렇게 선정리 끝내놓고 뒤집을 때가 굉장히 좋아요. 짠! 이 고양이 두 마리 그림이 똑같이 위아래로 반복되니까 너무 지루한 것 같아서 이 위는 다른 걸로 가릴 생각입니다. 음, 테두리 만들어 볼까? 얘는 보고 아니면 떼어내면 되니까. 오! 괜찮은데. 그리고 이걸로 몽실몽실 구름처럼 한번 오려볼까요? 밑에도 몽실몽실하니까 거침없이 오려보겠습니다. 몽실. 옆쪽에도 몽실. 이렇게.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 가운데 고양이를 가리는 거지. 좋아. 붙이겠어. 끝에도 잘 맞추고. 음, 고양이가 이 두 마리 메인이 있으니까 또 고양이를 넣는 건 좀 그러려나요? 아니면 아예 그냥 고양이 천국을 만들어버릴까? 음. 아니야. 캐릭터는 너희 둘이면 충분해. 더 이상의 캐릭터 쓰지 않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캐릭터 없이 할 수 있나? 요것도 써줘야지. 그 편지 봉투 묶여있던 끈인데요. 이런 거 써줘야 하지 않겠습니까? 쓸 수 있을까? 여기! 이렇게. 일단 후보로 놔둡시다. 이거 펭귄 쓰고 싶은데 얘도 놔둡시다. 에? 잘 어울리는 메모지가 여기 있었네. 어? 음, 얘는 포스트잇이네? 땅배가 아니고? 여기도 지금 살짝 떠있거든요? 이렇게 가려볼까요? 괜찮은데?
얘는 포스트잇이니까 일단 한번 붙여보고 별로면 나중에 떼어냅시다. 제가 오늘 텐션이 좀 높은 이유가 있어요. 그 어제 당근마켓에서 <laughs> 굉장히 많은 물품을 아주 저렴한 가격에 얻어와서 지금 굉장히 기분이 들떠 있습니다. 얘는 일단은 캐릭터는 아니니까 잘만 붙이면, 우와, 이런 동그라미 돼 있는 애도 있네? 어? 아닌가? 일단 후보. <laughs> 이건 아니지? 얘는 또 아닌 것 같아. 이것도 아니야. 이게 낫다, 차라리. 근데 아닌 것 같아. 네. 이렇게 두 개만 쓰겠습니다. 여러분, 이 동그라미는 싫어서 동그라미 부분은 오려낼게요. 저것도 얘도 나중에 어딘가 쓸 데가 있을까? 이런 데다 그냥 붙일까? 괜찮은데? 무늬로? 좋아. 여러분, 이렇게 오려낸 조각들은 딴 데다 같이 써주면 오히려 통일감이 있어서 더 좋더라고요. 이렇게 경계에다가 리본 걸어주고, 펭귄도 쓰고 싶은데 펭귄이랑 이 동그라미랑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일단 펭귄도 오려보겠습니다. 음, 이런 감각적인 애들은 좀 약간 이렇게 덮여서 좀 걸쳐있는 게 필요한데 펭귄과 고양이의 거리가 너무 가깝죠? 캐릭터들끼리. 펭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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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펭귄. 여기다 이렇게 할까 그냥? 음, 그래, 이거 괜찮은 것 같아. 일단 여기 후보. 마스킹 테이프 꺼내놓은 거를 한번 써볼까요? 마스킹 테이프로 리본 만드는 법 있던데. 이거를 어떻게 하셨지? 요렇게 한번 요렇게 가운데를. 이건 아닌 것 같다. 끝을 리본처럼 좀 자르면 나을까요? 어때요? 너무 주황색만 있으면 재미가 없으니까 파란색을 좀 넣어서 색깔을 좀 살려볼까 합니다. 또 그냥 감으로 리본 만드는 중. <laughs> 그래도 나름 그럴싸하지 않나요? 파란색 하트는 어디다 붙이지? 이건 아닌 것 같고 밑에다가 여기? 결정했습니다. 세 번째 걸로요. 확실히 파란색이 들어오니까 색이 다채로워지면서 훨씬 살아나는 것 같아요. 크, 물결 치는 거 너무 예쁘다. 아, 이 오렌지는 오려서 여기다 놔야겠다. <laughs> 귀여워. 일단 풀을 좀 붙여볼까요? 크, 완벽한 위치 선정이었어. 초록색 풀떼기를 잔뜩 붙여주고 고양이 머리 위쪽에 구름도 붙여줍니다. 고양이가 장 보고 돌아오는 길처럼요. 마침 딱 맞는 초록빨강 라인 스티커가 있네요. 이거는 위쪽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다 차라리 파란색으로 날짜를 쓸까요? 날짜를 쓰고 컨페티만 좀 더 붙이고 마무리하는 거야. 욕심을, 욕심을 내면 안 돼. 이거 컨페티만. 날짜 쓰고 컨페티만. 제가 한글은 잘 못 쓰는데 그래도 숫자는, 아, 숫자도 못 쓰네.
내가 한번 써볼까?
어. 회생?
색칠할 거야?
너 맘대로 해도 돼. 회생시킬 수 있으면 어떻게 좀 해봐. 나랑 비슷한데?
<laughs> 점을 여기 찍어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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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<laughs> 오른쪽에 컨페티가 좀 많은 것 같은데?
일부러 많이 붙였는데 꽉 채우려고?
아, 그래? 아, 그러면 그냥 <laughs>
아니야, 이대로 가겠어. 자, 잘라서 다이어리에 낀 모습은 이렇습니다.
한 번
동생이 했던 말이 너무너무 거슬려서 여기에 이거를 붙여보려고 합니다.
이거 한 번밖에 안 나와서 이걸 안 잘라가지고 엄마도
동생이 왼쪽이 너무 허전하고 여기에 컨페티가 너무 많다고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. 아, 안 돼. 으아, 으아, 세상에. 이것도 어제 당근에서. 그러고 보니까 오늘 한 애들 이 컨페티 빼고는 전부 다 당근에서 산 애들이네요.
많이.
오.
오. 아,
음.